최근 일본의 트로트 가수 후쿠다 미라이가 한국과 일본에서 동시에 큰 인기를 끌며 한류와 인류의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다. 특히 후쿠다 미라이가 출연한 프로그램 한일가수왕에서 우승하며 얻은 상금과 수익 구조가 공개되자 많은 팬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그녀가 받은 상금과 수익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한일을 오가며 활동하는 일본 가수의 성공 사례로서 시사하는 바가 크다. 후쿠다 미라이는 한일 양국을 대표하는 가수들이 경쟁을 펼치는 음악 경연 프로그램 한일가수왕에서 독보적인 노래 실력과 매력적인 무대로 우승을 차지했다. 그 결과로 그녀가 받은 상금은 무려 오억 원에 달했다. 이 상금만으로도 후쿠다 미라이의 성공을 상징하는 큰 금액이지만 이는 그녀의 수익의 시작일 뿐이었다. 한일가수왕에서 후쿠다 미라이가 부른 곡들이 한국과 일본에서 음원으로 발매되었고 이 음원들이 큰 인기를 끌며 로열티 수익이 급증했다. 후쿠다 미라이가 얻은 로열티 수익은 다음과 같다. 음원 로열티, 프로그램에서 부른 곡들이 음원 사이트에서 인기를 끌며 사천만 원의 로열티 수익을 기록했다. 특히 그녀가 부른 Stay With Me와 I Love You는 양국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기도 했다. 스트리밍 수익, 유튜브와 한국, 일본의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그녀의 곡이 계속해서 재생되며 발생한 수익이 약 일천만 원으로 추산된다. 영상 조회수 수익, 유튜브에 공개된 그녀의 공연 영상이 수백만 회 이상 조회되면서 이로 인해 발생한 광고 수익 또한 일천만 원에 달했다. 이렇게 음원 로열티와 스트리밍 수익을 합치면 총 육천만 원의 수익이 발생했다. 후쿠다 미라이는 한일가수왕 우승 이후 한국과 일본에서 수많은 행사에 초청되며 막대한 행사비 수익을 올렸다. 특히 팬들과 직접 만날 수 있는 팬미팅과 콘서트를 통해 수익이 크게 증가했다. 팬미팅 및 콘서트 출연료, 한국과 일본 양국에서 개최된 팬미팅과 콘서트에서 후쿠다 미라이가 받은 출연료는 약 팔천만 원에 달했다. 특히 그녀가 속한 트롯걸즈 재팬 및 첫 한국 콘서트에서는 팬미팅 티켓이 빠르게 매진되며 큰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다. 특별 행사 초청료, 여러 방송사와 기업에서 후쿠다 미라이를 초청하며 지급한 행사 출연료는 총 칠천만 원에 달했다. 한국과 일본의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특별 콘서트에 연이어 출연한 것이 큰 수익을 가져다 주었다. 이러한 행사비 수익은 총 일억 오천만 원으로 그녀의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후쿠다 미라이의 인기 상승과 함께 광고주들도 주목했다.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후쿠다 미라이는 한국과 일본에서 광고 모델로 활동하며 수익을 올렸다. 광고 출연료, 일본의 화장품 브랜드와 한국의 음료수 브랜드에서 그녀를 모델로 기용하며 각각 오천만 원, 삼천만 원의 출연료를 지급했다. 특히 한국에서는 그녀가 광고한 맥주 브랜드가 화제가 되며 맥주 광고에서만 삼천만 원을 벌어들였다. 브랜드 콜라보레이션 수익. 한국과 일본의 패션 및 생활용품 브랜드와 협업하여 칠천만 원의 수익을 창출했다. 후쿠다 미라이는 팬들이 좋아할 만한 상품과의 콜라보를 통해 더 많은 수익을 얻었다. 에스엔에스 및 유튜브 광고 수익. 후쿠다 미라이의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채널에서 진행된 광고와 협찬을 통해 발생한 수익은 약 오천만 원에 달했다. 그녀가 출연한 프로그램의 하이라이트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게시하면서 광고비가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다. 이로써 광고 수익은 총 이억 원에 이르며 한일 양국에서의 인지도를 통해 상당한 광고 수익을 얻은 것이다. 후쿠다 미라이가 한일가수왕 우승을 통해 얻은 상금과 부가 수익을 모두 합치면 총 수익은 약 오억 원에 달한다. 이처럼 한일 양국에서 인기와 실력을 인정받은 그녀는 앞으로도 더 많은 활동과 수익 창출이 예상된다. 한국과 일본을 넘나들며 양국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후쿠다 미라이는 이번 성공을 통해 새로운 수익 모델을 개척했을 뿐 아니라 한일 양국 간의 음악 교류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행보를 이어갈지, 또 어떤 무대를 통해 팬들을 사로잡을지 기대가 모아진다. 후쿠다 미라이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한국과 일본의 음악적 가교로서 역할을 하고 있으며 한일 양국 음악 산업의 발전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다. 후쿠다 미라이는 단순히 한일가수왕 우승자로서 주목받은 것만이 아니다. 그녀는 일본과 한국에서 트로트 가수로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며 연이어 놀라운 성과를 기록하고 있다. 독특한 중저음의 매력적인 목소리와 뛰어난 무대 장악력 덕분에 후쿠다 미라이는 일본에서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사랑받는 글로벌 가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여기 그녀가 이뤄낸 성과들을 통해 후쿠다 미라이가 어떻게 한일 양국의 음악계를 사로잡았는지 살펴보자. 후쿠다 미라이는 이천이십사 년 초부터 한일 가수왕에 참가해 다양한 한국 및 일본의 명곡들을 열창하며 인상 깊은 무대를 보여주었다. 최종 우승을 차지하면서 그녀는 일본 가수로서 한국 트로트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입했을 뿐만 아니라 많은 한국 팬들에게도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이 우승을 통해 후쿠다 미라이는 단순히 일본 내 아이돌에서 벗어나 양국을 오가는 글로벌 트로트 가수로 도약할 수 있었다. 후쿠다 미라이는 한때 더 에이치오오피이알에스와 알, 아에로라는 일본의 남장 아이돌 그룹의 메인 보컬로 활동하며 일찍부터 주목받기 시작했다.
더 에이치오피알에스는 다카라즈카 가극단의 남성 역할에서 영감을 얻어 만들어진 그룹으로 일본뿐만 아니라 다양한 해외 팬층을 확보하며 인기를 끌었다. 후쿠다 미라이는 그룹에서 센터 포지션과 메인 보컬을 맡아 매 무대마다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후쿠다 미라이는 유튜브에서 커버 아티스트로도 큰 성공을 거두었다. 특히 일본의 유명 유튜브 아티스트 코바솔로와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커버한 유니슨 스퀘어 가든 위 슈가 송과 비터 스텝 이 불과 이 주 만에 조회수 백만 회를 돌파했다. 이 영상은 후쿠다 미라이가 가진 가창력과 독특한 목소리의 매력을 더욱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으며 그녀의 디지털 음원 로열티 수익을 증가시키는 데도 큰 역할을 했다. 후쿠다 미라이는 이천이십삼 년 일본에서 개최된 트롯걸즈 재팬 대회에서도 우승을 차지하며 일본 트로트 시장에서도 확고한 입지를 다졌다. 트로트 장르가 상대적으로 일본에서는 생소한 장르임에도 불구하고 후쿠다 미라이는 독특한 중저음과 감성적인 노래로 트로트 팬들의 큰 호응을 얻었다. 이 대회에서의 우승으로 그녀는 트로트 장르에서도 성공적인 커리어를 이어가고 있으며 일본의 트로트 붐을 이끌어가는 선두주자로 자리 잡았다. 후쿠다 미라이는 한일가수왕 이후 다양한 한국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 특히 한국의 예능 프로그램 속풀이쇼 동치미에 출연해 한국 팬들에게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는 그녀의 한국 활동을 더욱 확대하는 계기가 되었다. 또한 일본과 한국의 공동음악 방송 프로그램인 한일 톱텐쇼에서도 꾸준히 참여하며 한국의 대중에게도 친숙한 얼굴로 자리 잡았다. 후쿠다 미라이는 최근 한국과 일본에서 첫 단독 콘서트와 팬미팅을 성황리에 개최했다. 특히 서울과 부산에서 열린 트롯걸즈 재팬 첫 콘서트에서는 수천 명의 한국 팬들이 몰려 그녀의 인기를 실감케 했다. 팬미팅에서도 다수의 팬들이 참석하며 뜨거운 호응을 보였고, 이는 그녀가 양국에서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다. 후쿠다 미라이의 성공 스토리는 앞으로도 한일 양국의 다른 가수들에게 많은 영감을 줄 것이며, 한국과 일본의 음악 시장이 상호 협력하여 더 큰 성장을 이루는 계기가 될 것이다.